You, you, you. California dreaming about you.
파라야. <laughs> 너 피 깎인 거 보고 나 게임 시작했을 때 잠수 탄 줄 알았잖아. <laughs> 아, 진짜. 아, 놀래라. 너 우리 팀 아니야? <laughs> 너, 너 스파이지? 이게 뭐야? 어이구야, 저거 뭐야? <laughs> 저거 뭐야? 어이, 아이. 어이구야.
이게 도움이 될 거다.
뭐야, 저거. 야.
전투가 끝나면
<laughs> 그래, 옴닉이 제어 못했어. 야, 근데 진짜 옴닉이잖아. 그럼 핵이라고 신고해도 뭐라 안 하겠지? 옴닉이잖아. 어, 신고해도 뭐라 안 하겠지? 신고할까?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신고하고 싶다. 아이고야, 살려줘.
다시 가볼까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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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막힌.
어, 치료됐어.
나세.
엄살 부리지 마.
잡았다. 건들지 마. 얘들아, 아무나 빨리. 잡았다.
빠르다고 다가 아니지.
그렇지.
여기 지금 오리사가 여기서 뭐 하고 있는?
고통이 밀려올 거다.
응?
오리사 뭐 냅두고 그냥 가자. 아, 아, 아.
아, 여기 있었어. 으아야.
이 돈은 탈론이니까요. 핵이라고 신고해도
잡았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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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드샷 헤드샷.
넌 강해졌다. 돌격!
이럴 땐 핵무새가 되고 싶.
좀 이따 때리지. 이렇게 좀
핵무새가 커진다.
التكرار يعلم الشطار.
아, 살려줘.
뒤로 오면 해줄게.
필요했다.
채워야 돼. 먹지 마. <laughs> 뒤로 와.
아이고, 이거 뭐야 이거.
아, 꺼져, 트레야. 아, 진짜. 아, 오, 위에 오리사랑 위도우 함께 있음.
잡으러 갈게.
옴니, 옴니기다, 옴니기다. 옴니기다, 옴니. 옴니.
저거 신고하면 되지 않을까?
괜찮아요, 부쉈어요.
잠깐만.
괜찮아요, 부쉈어요. 부쉈으면 돼.
잠깐만.
아, 으, 이.
그게 중요한 아닌 것 같은데. 잠깐만. 잠깐만요.
위도우는, 위도우는 색은 아니었다.
잠깐만. 장난이 아니라 진짜. 잠깐만. 지금 그런 장난이 칠 시간 아니라.
에, 엥.
어? <laughs> 아!
안 돼! 어머니가 죽었어.
잡을 수 있었는데.
어머니!
따라 복수해줘!
에! 일 인궁 써도 되나요?
잡아줘! 어?
오리사 쓰, 오리사 죽인데 궁 써도 되나요?
일 인공이 제일 최고야. 써버려!
아! 오리사 이 새끼야, 내가 너 죽여줄게. 오리사야, 뒤치는, 오리사야, 어서와. 뒤치는 처음이지? 뒤치는 처음이야. 복수했습니다. 대신 피가 십육이 되었습니다. 아파요.
그렇지. 자, 잘했다 내 딸.
아파요. 피가 구십일이에요.
잘했죠요.
피가 구십일이에요. 살려주세요, 어머니.
아, 미안. 나 도플갱어랑 싸우고 있...
안돼, 모이라한테 받아버렸어. 아, 몰라, 모이라 너 탈론이니까 꺼져.
뭐 이럴까?
아, 아, 위도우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. 으, 위도우가 진짜 싫어. 아, 사 킬금이다. 이럴 수가, 사 킬금이라니.
어이구야.
천, 천백구십팔 했는데 딜이 일 인공은 최고다.
잘했어. 아이고.
아, 여기 어머니 분신이 있어요, 어머니.
도플갱어 이긴다.
그래서 죽였어요.
이겼다.
도플, 도플갱어에서 죽었, 죽였어.
가라 내 딸. 할 수 있어요.
아, 위도우야 뒤져라!
할 수 있어요 우리 딸. 이거부터 죽이자. 이거부터. 뒤에 뒤에 거기 아니야.
아!
일로와. 안돼.
예! 아, 그래도 저 어머니 저 삼금 됐어요.
잘했어.
아,
할 수 있잖니. 하면 할 수 있다고.
삼금이 됐는데 방금 누구한테 뺏겼어요. 아마도 모이라, 어, 뭐야. 힐러들이 막 자르고 있어. 실화냐? 힐러들이 막 자르는 거? 어머니, 저도 밥값은 해야 됩니다.
일로와. 깜빡 해줄게.
빨리 가요. 화물 밀어야 돼요.
아니야.
저희
화물은 우리 게 아니야.
화물 옮길 게 아니면 뭐죠? 화물은 장식품인가요?
응. 우린 금메달만 얻으면 돼. 어차피 세상에 일 등밖에 기억해주잖아.
아, 그렇군요. 오늘 처음 알았어요. 금메달은
어이구.
트레한테 뽕 주는 아나는 처음 봤어요. 아무리 내가 아나를 열한 시간 했지만 저런 아나는 처음 봐. 아.
뭐 어때? 난 메르시한테 주는데. 이겼구나.
아! 그렇게 팀보를 즐기는, 팀보에서 말하는 사람은 우리 둘밖에 없었다.
<laughs> 아,
듣고 있는 사람은 총 네 명이, 셋, 네 명이었다.
아무도 없었다. 우왕.
아, 신고해버리고 싶다. 하지만 그러면 안 된다.
해야지.
<clears throat> 신고하면은 우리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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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실수로 차단 눌렀다. <laughs> 재밌었어. 안녕, 내 딸. 다음에 또 보자.
네.
안녕.
또.
아이, 말, 말 못 들었어. 미안해. 와, 오랜만에 재밌게 놀았네요. 야! 오! 뭐야, 이거? 어, 잘 쓰면 좋겠는데, 이거. 아휴, 진짜. 아휴, 그 와중에 또 크레딧 떠주네, 아주 그냥. 어? 크레딧으로 뭘 사라고. 어? 어딨어? 어딨어?
누가 재워줬으면 좋겠어? 정의를 실현했다.
여기다 놔야지, 이거. 정의구현! 야, 개꿀.